그리고 베베스는 저 핑와를 발견하지 못했어. 뭐야 이거? 하나도 안 아파. 미쳤어. 벌써 안 아파. <laughs> 아, 진짜 무섭다. 판테온의 트위스티드 페이트. 이러면 판테도 안 보일 때 우리 사려야 되잖아요. 궁극기로 날아올지 모르니까. 거기다 진? 진 같은 거 뽑으면은 원래 이즈카르마 같은 걸로 라인 쭉쭉 밀면서 혼내줘야 되거든? 근데 라인 쭉쭉 밀면은 트페랑 판테온이 날아와요. 레오나 해야겠다. 예, 레오나가 지금 1tier죠? 레오나, 렐. 그리고 제가 미는 1tier는 또 알리스타입니다. 저런 애들 상대로 좋아요. 그러니까 레오나, 렐 이런 애들이 올라오면은 알리스타도 같이 올라가. 그러니까 알리스타는 단독으로 올라가는 일이 없어요. 항상 이렇게 레오나랑 렐 발목 이렇게 잡고 있다가 얘네 올라가면은 어? 올라가네 하면서 나도 같이 올라가. 그게 알리스타야. 아, 진이 4타를 나한테 쓴 시점부터 선이랩은 내가 가져가죠? 아, 아닌가? 진 똥띵똥땅 때문에 빠르네? 아, 진 라인 미는 속도가 빠르긴 빠르다. 이즈리얼이 라인 미는 거 느리기도 한데 이거는 줘야겠다. 어떻게 생각해, 이지야? 더 이상 미니언을 치지 않고 우리는 경험치만 받아 먹자꾸나. 이거 잡은 거 같은데? 어, 미안. 그래, 먹어. 처음에 정글이 킬 먹는 건 좋으니까. 라인 좀 이상한데? 좀이 아니라 많이 이상하죠? 이거는 죽어도 라인 밀어야 됨. 나 레드인데. 나 레드인데. 어, 그래. 강하다, 레오나. 이게 차지 X지. 상대가 아, 이 모양이면 나 그냥 이거 신어도 되겠는데? 그냥 황금장화. 나 오늘 이번 판 선템 란두인. 뭔 옹호그요. 란두인 가면 안 죽게 생겼구만. 레드 있는 동안에 딜교 잘하면 좋단 말이죠. 근데 리신이 위쪽 정글 저렇게 헤집었는데 벨베스가 안 보였다는 건 아래라는 거니까 무리 안 할게요. 오, 안녕하세요. 잘 싸우냐? 아깝다. 뇌 빼고 선템 그냥 란두인 올립니다. 상대가 거의 오레이디인 것도 있고 치명타 기반 딜러가 있는 것도 이유가 있고, 상대가 다 뚜벅이라서 란두인으로 슬로우만 걸어도 되게 좋아요. 그냥 최적이야. 란두인 최적판이야. 거기다가 내 챔피언이 레오나. 끝. 더 이상의 이유는 필요 없다. 그리고 베베스는 저 핑와를 발견하지 못했어. 뭐야 이거? 하나도 안 아파. 미쳤어. 벌써 안 아파. <laughs> 맘 같아선 그냥 다이브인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Good. 오! 아씨, 자크 아예 그라가스 넘어온 거는 아예 생각을 못했네. 아, 그라가스가 여기 있어! 나 좀 단단함. 레드 죽냐? 아래! 오, 오, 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야, 무섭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뒤에 특패? 이게 무슨 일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리 죽었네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요. 아, 그냥 미드 1차를 너무 공짜로 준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, 진짜 별로다, 구도.
다 죽는다, 다 죽는다. 자크 혼자 가서 뭐 하려고. 아, 바론. 쟤네 피 상황이 좋진 않았어요. 근데 너 젤리 없잖아. 이거 괜찮은 거임? 아, 가긴 가는데 그냥 자크 레이드 당하고 끝날 것 같은데. 뭐 하나 잡긴 했네요. 이즈리얼 궁으로 하나 죽겠는데? 여기 좀. 어? 진짜 죽었어. 나 딜이 좀 약해요. 나 너한테 갈래. 오, 이러면은 우리에게 기회가 온 건가? 딜 약한 거 봐. Good. 유충도 6마리라. 그냥 뛰면 돼요. Nice. Good. 후. 강하다, 레오나. 챔프 깡스펙이 미쳤다, 지금. 아싸, 딜량 꼴찌 아니다. <laughs>